저희는 스키도 타고, 그 다음에 숲속에 가서 소세지 구워서 점심 먹으려고 지금 준비해서 가려고 합니다. 안녕? 응. 엄마도 가서 앉을까? 응. 알았어. 엄마 왔어? 아빠. 아니, 아빠는 저거 하고 와야지. 아빠, 안타까니까. 불 까페가네. 불 까페. 오늘은 스키를 조금만 타고 조금만 가면은 불 피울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laughs> 안는다고 바위에? <laughs> 거기 가서 소세지 구워 먹고, 점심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마트 쇼핑 가려고요. 어, 한동안 이제 이런 봄 날씨 되게 따뜻하고, 햇살이 좋은데, 이렇게 눈이 있는 날씨들이 계속 되거든요? 4월달까지는? 그래서 아마 저희 일요일 루틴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오늘은 릴리가 앞장서서 간다. 자, 릴리가 쭉 가, 어이구 이거 이구 릴리가 쭉 가봐, 엄마랑 아빠 따라갈게. 저기 멀리 주차장 보이세요? 저기 차 주차했고, 그 다음에 릴리랑 남편은 아마 이 나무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구나. 아직 한참 오고 있고, 저는. i was lost in a city dream and i was at home again beside the stream then you walked past me and you saw I will never forget the first time when I saw you, I thought I lost my mind. Blue and faded was fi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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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li 오늘 점심은 여 기서 먹으려고, 남 편이 어, 눈을 다파 가지고 네. 지금 테이블을만 들었는데 테이블이 지하에 들어간 느낌？그리고 여기에서 소세지 구워 먹으려고요. 네. 으리르리르르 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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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르. 으르. 으 l i l 리 Lily, l 리 l y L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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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i l 이거 응. 하나는 좀 먼저 굽고 뭐좀 잘라줄게 응예야 조각 이 진짜 응 이거는 굽고 이거는 이렇 줄게 참음뭐 응? 이거는 구워 줄게 응. now I will put on the grill 음 응. What if I put? No. <laughs> I will put all three now. What do you think? Mm. Mm. Yeah. 응? 이 네. 네. 초콜릿 줄까? 네. 네. 맛있어? <laughs> <laughs> 뭐야 그게? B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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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음, 근데 너무 오이, 졧와 warm. 근데 우벤트어 릿떼 그랑. 저것도 맛있어 릴리것이 근데 이게 너무 뜨거우니까 좀기다려 음. 맛있어? 맛있어? 냠냠냠음 음. Var är du på väg nu? Den mamma. Spar där. Spar där jag. Mm. Så! So. <laughs> Var är <det> Lilly? <laughs> <Nej, man, laughs> mamma har fel byxor. Mammas byxor blir så blöta om man gör sådär. Mamma med! Om man gör då blir mammas byxor blöta. Mamma kallt. Så får vi hjälpa upp? Mamma med! Mammas byxor blir så blöta om vi gör Så. Ja. So. Pappa! Nu är det Lillys tur. O, ska vi upp. Inte stänga. Nej, inte stänga. Ja, det fast. Är du fast? Vill du? Där. Är den tappad? Tappad. Ska vi öppna? Ja, öppna. Oj oj oj. Så, oj oj oj. Så. Nu, nu. 자, 이제 스키 타러 갑시다. 어이, 엄마. 야 어, 귀여 엄마. 야 저희는 일요일 마트 쇼핑을 왔어요. 릴리야다 했어? 18. 얼게만 <놀람> 예. 아이 쪽에 있 아. <놀람> 남편이 감자탕 먹으면 어떨 것 같냐고 해가지고 또장 봐와가지고 지금 끓이고 있어요 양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시어머니도 전화해가지고 저녁에 오라고 했어요 같이 저녁 먹으려고요 감자탕 좀 식으라고 좀 식으라고 일부러 먼저 떴어요 그리고 어른들이 먹을 거 영겨자 소스도 준비했어요